믿는 이들이 아름다운 일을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에베소서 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랬죠. 그리고 예수 안에서 무엇을 위하여 지음받았다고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았다. 우리가 지음받은 이유가 무엇이냐? 지음받음의 이유, 그것이 바로 선한 일이다. 예. 구원받기 위하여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말을 할 수 있을까? 모르는 일이에요. 예. 구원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받은 증거가 어디서 나타났느냐라고 할 때 그것이 바로 선한 열매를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구원받은 증거, 선한 열매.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해야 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이다. 그것이 우리가 이번 주일에 살펴봤던 요한복음 15장의 말씀 아니에요? 우리를 택하심은 우리로 열매를 맺게 하고 더 열매를 맺게 하려고 우리를 택하셨다 그러죠. 세상 가운데 왜 세상이 어두워졌느냐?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 교회가 왜 욕을 먹느냐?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 교회 안에 상처가 있느냐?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 열매라고 하는 것들도 하나님 앞에 선한 열매가 무엇인가? 우린 그걸 생각해야 되는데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열매들을 너무 생각했던 거예요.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사람을 믿은 게 또 우리가 이게 잘못된 열매의 모습이었던 거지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열매를 맺고 있는가를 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믿는 이들이 아름다운 일을 해야 하는 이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시요. 예, 시작. 열매 맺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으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열매를 맺으십시오. 자, 두 번째입니다. 열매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일이라는 것의 의미를 이야기해 보세요. 우리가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라고 하는 그 의미가 뭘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열매란 다른 사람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것뿐 아니라 나에게도 필요하고 유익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이나 태도, 말과 모든 행동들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이 볼 때 봤지, 쟤가 내 아들이야. 봤지, 저렇게 말하는 쟤가 내 딸이야. 봤지, 내가 쟤를 위해서 예수를 희생한 거야. 내 독생자를 아낌없이 쟤를 위해서 보냈어. 욥 이야기 보면 참 희한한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 앞에 마귀가 등장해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은 마귀에게 이야기를 하셔요. 마귀도 하나님 앞에 빠득빠득 대답을 해요. 야, 그럼 마귀는 욥의 때는 마귀는 쫓겨나지 않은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쨌거나 하나님이 그 사단에게 욥을 자랑해요. 너 어디로 다녀봤냐? 너 동방의 욥을 알고 있느냐? 그가 얼마나 의인인 줄 넌 알고 있느냐? 욥을 막 자랑해요. 그게 영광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나이대에 따라서 핸드폰에 저장되는 사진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좀 20대, 30대 그 청년들의 사진 보면 카페, 그 다음에 어디 그 여행 간 사진, 이런 사진들이 많아요. 그러다가 저희 나이대쯤 되면 꽃 사진이 많아요. 그러다가 저희 나이대가 넘어가면 손주, 손녀의 <laughs> 사진이 등장합니다. 그러다가 그 나이대가 더 넘어가면은요, 핸드폰 열어서 보여주기 시작해요. <laughs> 보여달라고 말하지 않아도 <laughs> 싹 열어서 봐봐 봐봐 하고 막 자랑하고 다녀요. <laughs> 얘가 이랬어. 근데 그 보는 사람이 하나도 안 궁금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냥 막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무조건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그게 영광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게 얼마나 위력 있는 거냐면 그냥 주문 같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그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런 믿음을 갖고 있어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게 하신 그 예수님 때문에 내가 소망을 갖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지, 그렇지, 그 예수를 내가 2000년 전에 보낸 게 정말 잘한 거지. 그 독생자 내 아들 예수를 널 위해 죽게 한 게 잘한 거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찬송이고 이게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저를 보고 저희를 보고 여러분 자신을 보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만약 우리 자녀들을 바라볼 때 저 뒤에 집사람이 출연료를 줘야 되나? <laughs> 저 뒤에 지금 앉아 있는데 아들이 좋을까? 아니면 PPT를 넘기다가 실수라도 할까? 또 노래를 저희 아들이 모르는 노래가 있잖아요. 제가 가끔씩 이렇게 오래된 노래를 하면 이 노래는 모르는 노래인데 그러면 가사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어느 노래 뭘 찾아, 이걸 가르쳐 주려고 또 이제 아들이 PPT를 못할 때는 자기가 좀 배워서 하겠다고 저 뒤에 앉아 있는데 자랑스러울까요? 아들이 염려스러울까요? <laughs> 오늘은 염려스러운 마음이 많은 것 같아요. 그건 영광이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우리를 언제든지 내놓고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러워야 되는데 우리의 말과 행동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한 모습이냐 이거예요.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이 되지만 나에게도 유익이 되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삶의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은혜 받았다, 구원받았다, 성령 받았다, 그 증거가 내 삶의 변화이거든요. 다른 사람에게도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요. 저희 어머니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어머니가 제가 교회 다닐 때와 교회 안 다닐 때의 삶을 아신단 말이에요. 어머니, 제가 교회 안 다닐 때 제가 속썩인 거 아시잖아요. 그 한마디로 끝난 거예요. 그렇지. 얼마 전에 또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예수 믿을 때와 믿지 않을 때의 변화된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거죠. 우리 입술도 마찬가지. 제가 교회 안 다닐 때 욕이 입에 막 붙어가지고요. 우리 중학교 들어가면 욕에서 욕으로 끝나야 문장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떨어뜨리게 하려고 얼마나 애를 많이 썼는지 몰라요. 은혜 받고 나니까 어느 순간 사라져 있더라고요. 어느 순간 내 입에서 떨어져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모습은 봤지 쟤가 내 아들이야 하는 변화의 모습이라 이것이죠. 그래서 저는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소망이 있어요. 우리가 밑바닥까지 내려가 봤다면 올라갈 일만 있는 거잖아요. 그죠? 욕을 그렇게 먹었다면 이제는 올라가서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증거하는 증거를 보여줄 것밖에 우리에겐 없거든요. 처음 시작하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거에서 이제 더 성장하는 일이 우리들에겐 남아있는 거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분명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모아주신 것이 분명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이 분명하니까 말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루어주시고 말하는 대로 그냥 지나가는 말로 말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걸 그냥 들으셨다가 그대로 딱 이루어주시고, 그러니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놓고 싶으신 거예요. 봤지? 쟤가 내 편이었어. 봤지? 내가 쟤와 함께 했어.
나를 떠나지 않고 나를 붙들고 내 앞에 정직하려고 했어 라고 하는 걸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싶으신 거예요. 그게 영광이고 그게 찬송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맺는 내 삶의 유익을 가져다주는 열매의 모습이다 라는 거죠. 다른 사람만 좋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신도 좋아져요. 그러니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말과 모든 의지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도록 일의 시작, 동기, 과정, 결과까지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귀하다 말씀하실 정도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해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내 아버지는 농부라고 하신 뜻이 무엇일까요? 자, 성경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예수님 말씀하셨죠. 포도나무라. 감람나무라 말씀하시도 않고 포도나무다. 그리고 내 아버지는 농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너희는 가지다. 예. 포도나무의 가지다. 다른 나무의 가지도 아니고 감람나무의 가지도 아니고 백향목나무의 가지도 아니고, 예. 포도나무의 가지다. 그 가지가 이렇게 자라면 꼬불꼬불꼬불꼬불 움직이면서 막 덩쿨을 타고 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 잡으면 바닥으로 떨어져서 바닥을 뒹굴고 있는 그 가지다 이거죠. 우리가 붙잡을 걸 제대로 못 잡으면 그냥 흙먼지 구덩이를 뒹굴고 있는 그 가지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데, 아버지가 농부다. 무슨 뜻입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풍성한 열매를 위해 혼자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신다는 것입니다. 농부가 개입을 하는 거예요. 가지치기도 누가 해요? 농부가 해요. 지나가는 사람이 뚝뚝 끊지 않는단 말이에요. 농부가 하는 거예요. 잘못 가지치기를 해버리면 나무가 죽어버려요. 병들어서 죽어버립니다. 농부는 어떻게 가지치기를 해야 될 줄 잘 아는 거예요. 아주 세게 가지치기를 해도 죽지 않는 나무를 알아요. 그리고 아주 세게 가지치기를 했는데 이 나무가 죽을 것 같다 그러면 거기에 약을 탁 덮어주는 거예요. 죽지 않도록. 그리고 어디를 잘라내야 그 나무의 상처가, 나무가 짝껍질이 둘러싸면서 어떻게 그것이 그냥 처음부터 가지가 없던 자리처럼 원래 나무처럼 되는지를 농부는 잘 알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농부로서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신다. 어떨 때요? 포도나무처럼 바닥을 <laughs> 뒹굴고 있을 때 개입하신다. 또는 열매를 맺고 있을 때도 개입하신다. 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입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하나님이 어떻게 간섭하십니까? 15장 2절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제거해 버린다는 게 잘라낸다는 말이 아니라 뭐라 그랬죠? 탁 붙잡아다가 일으켜 세워서 그 넝쿨을 잡고 갈 수 있도록 딱 쪼매 매는 것이 제거해 버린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열매 맺지 못한다고 툭툭툭 잘라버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흙구덩이를 뒤집어 가고 있는 그 가지를 붙잡아서 일으키는 거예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흙 속에 묻힌 가지는 징계로서 개입하십니다. 그래요. 그 흙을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모습과 같다 이거예요. 또는 우리의 마음의 질병일 수 있죠. 왜 벌레가 와서 그 줄기를 씹어 먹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흙먼지 이런 게 바람에 불면 이리 쓸리고 저리 쓸리다가 쓸려갖고 상하잖아요. 그러면 썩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속에 징계로 개입하시는 거예요. 시편 32편에 우리가 읽었던 다윗의 고백처럼 내 죄를 토설치 않았더니 하나님이 징계하는 거죠. 눌러버리는 거예요. 꽉 붙들어 버리는 거예요. 죄를 빨리 뱉어버리도록, 그가 깨끗해지도록, 그 마음의 평안을 얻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징계하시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 죄 가운데 있는 가지는 징계로 꼭 붙들고 계시더라. 징계는 아들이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징계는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듯 하는 것이다. 그리고 징계는 너희에게 유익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어요. 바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다섯 번째죠. 약간의 열매를 맺는 가지. 열매 맺는 가지는 하나님이 어떻게 개입하십니까? 간섭하십니까? 15장 2절이에요. 시작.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깨끗하게 하는 거지, 이게 가지치기 이제 하는 거예요. 툭툭툭 잘라내는 거예요. 필요 없는 가지는 잘라버리는 거예요. 열매 맺는 가지를 맺도록 잘라버리는 거예요. 저희 집에 대추나무가 하나 있는데 몇 년째 지금 대추를 못 먹고 있어요.
이유는 너무 빽빽하게 자라서 그냥 저희가 한 번도 가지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그걸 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올해는 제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가지치기를 해보려고 봄에 가서 이제 순도 좀 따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거 왜 따냐고 저희 어머님이 그걸 왜 따냐고 대추 좀 이제 먹으려고 내가 약도 쳤다. 약 꽃 피고 있는데 그걸 왜 자르니? 저희 그러셔요. 그래서 조금 자르다가 덜 자르고 왔어요. 앞만 봐도 제가 덜 자른 것 같아. 이 가지가 너무 빽빽하면 바람이 안 통해서 열매를 안 맺는다는 거예요. 처음에 심어놨을 때는 가지가 몇 개가 안 되니까 세상에 대추가, 사과 대추가 열리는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따서 너무 맛있다고, 이거 어디서 샀냐고. 2년까지는, 두 해까지는 그렇게 땄어요. 세 번째 해부터는 병 들어서 다 우수수 우수수 떨어지고 그 다음 해에도 하나도 안 열려. 가지치기를 안 했나 보다 해서 그냥 막 자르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더 안 열렸어요. 그래서 지금 몇 년째 못 먹고 있는데 올해는 지금 그래도 배워봤다고 좀 해봤는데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역시나 가지치기는 진짜 전문 농사꾼들이 하는 것 같아요. 야, 이거 꽃이 많이 폈는데 이거 자르면 아까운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농부들은 안 그래. 그것은 꽃 펴서 열매 맺어봤자 후두두 떨어지는 가치 없는 열매야. 그 가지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늦가을에 아주 그냥 충실하게 열리도록 그렇게 남겨놓더라 이거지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게, 하나님 봐요. 지금 꽃 피고 아름답잖아요. 이제 여기서 열매 많이 맺을 건데요. 아니야, 아니야. 너 인간관계, 돈 쓰는 거, 어떤 그 하고자 하는 욕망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꽃 피는 것 같지만 절대 아니야. 그냥 딱딱딱딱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만 받도록 만들어버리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중요한 게 다음 여섯 번째를 보고 이야기를 할게요. 여섯 번째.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간섭하여 징계와 가지치기가 나타날 때 내 삶에 무엇이 나타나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32편 5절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보세요.
자, 같이 읽어볼까요? 그 다음 거 시작. 모두 고통이 따르지만 두 가지가 일어나는 이유는 전혀 다릅니다. 예. 모두 고통이 따르지만 두 가지, 징계와 가지치기가 일어나는 이유는 전혀 다른데, 징계가 일어나는 이유는 죄 때문인 거고, 죄를 멈추게 하기 위하신 거고, 하나님이 그렇게 눌러버리시는 거고, 꼭 잡아버리시는 거고, 또 우리가 무엇을요? 가지치기, 하나님이 내 삶의 생각, 우선순위, 행동, 시간, 내 모든 재능을 하나님이 잘라버리고 닫아버리고 어떤 거는 열어버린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열매를 더 맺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표면적으로는 고통이 아파요. 그런데 차이점이 있어요. 징계받을 땐 열매가 없어요. 믿음의 열매도 없고 은혜의 열매도 없고 삶의 열매도 없고 내 삶의 변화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하나님이 짓누르시는 거예요. 마음의 부담감을 주고 그냥 아주 그냥 뭔가 꼭 막혀 있는 것 같고 그렇게 괴로워요. 그런데 징계받을 때는 아니라고요. 징계받을 때는, 아니, 가지치기 할 때는 아니에요. 가지치기 할 때는 열매를 맺고 있으니까 더 열매를 맺게 하려고 가지를 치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가지치기는 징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너 잘하고 있구나 하고 그 가지를 더 돋보이게 하고 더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잘 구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징계를 받고 있다. 열매가 없어요. 근데 저 사람은 잘하고 있어서 하나님이 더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고 할 때 분명히 그 사람의 삶에 열매가 맺어지고 있어요. 믿음의 열매가 맺어지고 있든 사람과의 열매가 맺어지고 있든 금전적인 열매가 맺어지고 있든 열매가 맺어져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걸 통해서 아, 내가 징계를 받고 있는 거구나, 하나님께 혼나고 있구나, 아니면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구나, 이것을 구분해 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볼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금 가지치기 하시고 하나님이 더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모으셨다라고 저는 보아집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삶의 열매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지금 징벌이 아니라고요. 이거는 하나님께 혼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혼나는 게 아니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안심하셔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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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가라고 할 때 바로 시편 32편 5절의 말씀이 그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께 바로 토설해 내야 되겠구나. 하나님께 내가 맡겨야 되겠구나.
하나님께 나를 드려야 되겠구나. 이것이 결론적으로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징계와 하나님이 내 삶에 간섭하시는 가지치기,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 이 두 가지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 다 아파요. 둘 다 정말 고통스러워요. 그 고통의 기간들을 여러분들이 지나왔어요. 그런데 열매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아, 하나님이 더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라는 안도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들고 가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가꾸어 가시는구나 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기쁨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우리 아까 불렀던 찬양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의 노래, 나 어느 날 괴로워서 눈물로써 아뢰일 때 주님께서 나의 맘 아시고 위로해 주시네. 갈 길 몰라 방황할 때 주님의 음성은 나를 사랑한다 하시면서 위로해 주시네. 아마 이분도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징계가 아니라 가지치기로 나타냈기 때문입니다. 같이 찬양하러 같이 고백합시다. 나 어느 날 괴로워서 눈물로써 아뢰일 때 주님께서 나의 맘 아시고 위로하여 주셨네. 갈 길 몰라 방황할 때 들려오던 주의 음성, 나를 사랑한다던 그 말씀 위로하여 용기 주네. 너 슬퍼 말라, 언제나 함께하고 무거운 짐 대신 지리. 너 괴로워 마라, 너는 내 백성 두려워 마, 나의 주 평화의 주, 내 피곤한 마음 쉼을 얻으리. 너 슬퍼 말라, 너 슬퍼 말라. 언제나 함께하고 무거운 짐 대신 지리. 너 괴로워 마라. 너는 내 백성 두려워 마, 나의 주 평화의 주, 내 피곤한 마음 쉼을 얻으리. 내 피곤한 마음, 내 피곤한 마음 쉼을 얻으리. 그렇습니다. 우리